네, 반갑습니다. <laughs> 예, 제 이름은 정성욱이고요. 양천구에서 99년도부터 지금 한 20년 넘게 살고 있고, 두 딸 아빠고요. 장모님하고 와이프하고 지금 쭉 살고 있습니다. 그 직장은 저기 금융계통에서 일한 지 거기도 그냥 한 회사에서 쭉, 회사 이름은 많이 바뀌었는데 한 회사에서 쭉 하고 있고, 은행정 책마당 지금 대표하고 있고, 그 연후로 해서 양천의 그 시민사회단체와 마을활동가들이 다 모여있는 사단법인 양천마을이라는 곳에서 처음에는 감사하다가 올해 총회 때 이제 이사로 선임돼서 이사 활동하고 있고요. 2001년, 2년, 3년도에 그 노동조합에서 상근 사무국장을 했었어요. 근데 그 시기가 민주노동당이 만들어지는 그 시기였고, 정당 가입 운동을 많이 했었거든요. 그래서 정당 가입을 좀 많이 했어요. 한 10% 정도 했었거든요. 이제 상근 또는 비상근 집행 간부는 자기가 사는 동네 지역에 활동이 있을 때 참석해야 하는 게 맞지 않냐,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서 서로 그렇게 하기로 했고, 사실 이쪽 동네에서 뭔가 활동하게 되는 첫 번째 계기였어요. 그 민주노총의 정치 방침을 실천하는 사람으로서 생각했던 게 1번이었던 것 같고요. 2번 들어갈 때는 이제 지역에 재선거를 하면서 지역위원회가 이제 만들어져서 모일 수 있는 사람의 이제 토대가 좀 돼서 다행히 이제 뭔가를 할 수 있었고, 뭐 민주당이나 이쪽을 생각해 본다는 건 일단 아예 선택지에 없었고요, 처음부터. 근데 이제 와 보니까 이 동네에 민주당 성향에 활동하는 그 사람들, 국회의원들, 뭐 그때 구의원이 아마 있었을 텐데, 오히려 민주당 내에서는 더 많이 보수적이고 뭐 이런 사람들이 더 많아서 오히려 너무 오랫동안 양당, 이름만 바뀐 양당으로 쭉 되어 있고, 거기에 줄을 대고 선을 대서 뭔가 위신을 세우려고 하는 구의원들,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그 좀 자리를 해줄 수 있는 지방자치의 어떤 영역, 그러니까 자리를 좀 만들어줄 수 있는 영역, 경력을 채워줄 수 있는 영역이 보수 양당한테 꽉 놓여 있어요. 여기가 어느 정도 구조화됐고 사람만 바뀌지만 새로운 사람으로 구조화되어 있어서 여기서 뭘 돌파가 된다는 건 상당히 어려운 것 같아요. 시민의식, 정치의식이 많은 사람도 중앙정치나 국회의원 이쪽으로 이렇게 더 관심이 훨씬 많아서 지방에서, 지역에서 벌어지는 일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시간과 노력을 하는 게 너무 끌어당기는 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가끔씩 그런 와중에도 일단 양당에 있는 정치인이라고 볼 수 있는, 예를 들면 공단의 무슨 임원급이라는 이런 사람 다 정치인이라고 봐야 돼요. 이런 사람들의 실수나 어처구니 없는 일이 계속 발생을 하거든요. 이거에 대한 이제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는 게 이제 활동의 첫 번째인 것 같아요. 제가 봐서는 그렇게 문제의식을 가진 사람한테 모으고 모으고 하는 게 계속 2년, 4년 만에 계속 선거를 하는데 그 선거를 의 벽을 넘는 게 너무 어렵고 그게 그때그때 평가 지표가 된다고 하나? 이러다 보니까 또 그거를 마냥 무시할 수도 없고, 그리고 또 어느 단위에서는 좀 요구도 좀 있고 이러니까 이거를 한 개인이나 한 집단한테 성공 모델을 만들려고 하는 거, 이게 사실상 어려운 것 같아요. 전망은 이렇게 사실 커 보이진 않는데, 눈에 보이진 않아요. 그런데 그 필요성 이런 거는 사실 뒤로 갈수록 점점 많아지는 것 같긴 해요. 어떤 사안이 있을 때는 그렇게 많이 이제 역할, 부담스럽지만 앞에 서달라는 역할을 점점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지금 떠오르는 게 이제 대표적으로 두 개인데, 2011년도에 저희가 진보신당으로 구청장 후보를 냈어요. 새누리당 구청장이 보안사 출신이면서 보안사 있을 때 고문한 행위가 드러났는데, 고발했을 때 이 수혜가 민주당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건 뻔하지만, 그때는 내부적으로는 좀 대리를 왜 해주냐라는 거 있었지만, 결과적으로는 저희가 폭로를 하는 셈이 됐죠. 근데 이렇게 그래서 당선이 됐어요, 그 사람이. 근데 그 폭로한 내용을 허위로 진술했다는 게 드러나서 바로 그냥 그 박탈이 됐을 뿐 아니라 구속이 됐어요. 그래서 지금 그 사람도 지금 정치생활 못 하는데, 이런 좀 국지권 활동이 있을 때 이제 우리한테 대신 해달라는 그런 게 좀 하던 기억이 나고, 또 하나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개별 후보자들의 의원이나 시의원 하면 안 될 사람들이 있구나라고 찾아가지고 저희가 한번 그걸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. 그 범죄 경력 조회 이런 거 하잖아요. 그게 처음에는 500만 원 기준이었다가 이게 100만 원으로 내려갔어요. 그 사이에 구의원, 새누리당 구의원 한 명이 그 윤리학행위 방지법 위반으로 업주로서 고발을 받고 벌금 낸 상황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 뻔뻔스러운데도 마치 자기 아닌 것처럼 살짝 색칠해가지고 공천받고 당선이 된 거죠. 근데 그거 이제 저희가 알아내가지고 그 시민단체와 공감을 하고 내용을 확인하고 공분해가지고, 자 그러면 이제 고발장을 접수하자 라고 하니까 고발장 이름을 써야 하잖아요. 이 이름 쓰는 데서 시민단체 활동가들이 엄청 두려워 겁내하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여하튼 진보정당을 활동했던 사람 몇몇 이름으로 고발장을 접수를 했고 1심, 2심 걸쳐서 그 사람 그 사퇴시켰어요. 이제 이런 게 정치로 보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만큼 역으로 보면 내용이 올바르고 공분하고 행동으로 가야 하는 건 다 이해하고 인정하지만 그거를 이제 내 이름을 내세우고 한다거나 이런 거 할 때 약간 주저하는. 근데 반대로 또 그렇게 앞에서 몇 번 해줘서 또 아, 이게 별게 아니구나, 뭐 충분히 해볼 만한 거, 이렇게 이제 퍼져가지고 그분들도 이제 쉽게 그 다른 식으로 이제 뭐 그 민원을 접수한다거나 이런 거 할 때 좀 자기 이름을 내세우는 그런 경향이 됐고, 반대로 이제 그걸 좀 해왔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신뢰나 신의 뭐 또는 사실 대신 해줬잖아요. 그거에 대한 그 고마움 또 미안함 이런 게 또 지금 활동하는 사람들한테 좀 이렇게 말이 먹힐 수 있는 그런 또 계기가 된 것 같긴 해요. 지금 돌이켜보니까 안타까웠죠. 그때 고발하는 그 즈음에도 고발은 고발이고 민주당이 약하니까 사퇴해달라 라는 얘기를 저희를 제외하고 모든 사람이 다 그랬어요. 그리고 그때가 또 제 기억이 맞다면 11년 언저리이기 때문에 야권 연대 그 기운이 아주 강한 때였거든요. 그리고 뭐 후보로 보면 민주당 나오신 분도 그래도 좀 그 민주당 내에서는 그래도 진보적인 색깔을 낼 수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긴 했어요. 그런데 그건 참 아쉬웠죠. 그때 뭐 저희를 제외하고 모든 단체 또는 뭐 녹색 활동했던 사람 뭐 이런 사람 다 이렇게 그런 경우가 있어요. 그건 참 아쉬운데, 근데 그래도 그때 이제 저희 사퇴하지 않고 이제 완주는 했고 이제 의미 있는 득표를 얻었는데, 그 다음에 평가를 하잖아요. 그리고 민주당도 떨어졌고, 왜냐면 우리 말이 맞았거든요. 합쳐도 못 이긴다. 그럼 우리 주장하고 싶다. 그래서 다른 얘기니까. 근데 이제 그 말이 우리 말이 맞기도 했고, 그 다음에 그분들도 그건 좀 무리한 주장이었다라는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또 이제 극복의 계기라고 할까? 이제 디딤돌이 된 게, 그렇게 주장했던 분이 그러면 민주당을 제외하고 민주당 성향의 이 정치 선택을 한 사람을 제외하고 다른 판단을 하고 선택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끼리 한번 모여보자 라는 좀 계기가 좀 됐던 것 같긴 해요. 힘들다. 시간, 근데 그런 얘기는 가끔씩 돌이켜보면 좀 하시는 분이 있긴 해요. 이제 제가 좀 약간 독특하다면 독특할 수 있는 그런 거더라고요. 보니까 지금 상황 보면 2002, 3년부터 지금 15년 됐다고 봤을 때, 그렇게 만나면서 같이 활동한 사람하고 크게 감정적으로 틀어지거나 그래서 뭐 완전 척져가지고 이게 뭐야 뭐 이렇게 하는 그런 큰 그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게 그래서 쭉 할 수 있던 힘이 됐던 것 같고, 그다음에 일단 가장 고마운 건 그 이제 와이프하고 사실 의사소통이 됐고요. 그다음에 큰애도 하다가 같이 데리고 많이 많이 데리고 다녔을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그때 가끔 보면 자기도 이제 그런 기억이 난다고 하더라고요. 이런 뭐 강연 장소나 어떤 무슨 한마당 장소나 뭐 집회 비슷한 거나 이런 거 갔을 때 갔던 기억이 나면 그거를 이제 와이프랑 같이 애 데리고 움직였던 거, 그래서 그렇게 좀 이해가 좀 됐던, 서운한 건 있겠지만 좀 이해가 됐던 게 가장 지금 봐서는 힘이 됐던 거고, 노동조합 저희 사무직 노조, 민주노총에 있는 사무직 노조인데, 거기에서 3년 또는 6년간 활동하는 사람이 활동하다가 현역 복귀도 하고 뭐 그만두기도 하고 회사를 그만두기도 하고 뭐 이런 상황이 좀 이루어지는데, 다행히 노동조합의 좀 기초활동이나 조직 체계는 크게 변하지 않고 있고, 저희는 이제 한 20명 단위로 이렇게 분회를 만들고 분회별로 한 달에 한 번씩 꼭 분회 총회를 하게 만드는 조직 틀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논의체계, 결정체계를 가지고 있는데, 이제 그래서 좀 조직력이 있다고 볼 수 있는 조직력이 될 수 그런 게 있는데, 상근의 기수가 바뀌면서 무려 이제 벌써 80년대 후반에 만들었다고 그러니까 20년, 30년이 된 거잖아요. 그러면 그렇게 되는 와중에 이제 뭐가 되냐면, 아무래도 이제 기업복지 형태로 그 요구사항을 관철시키는 활동이 뭐 50%, 60% 이상이고, 그다음에 조합원의 개별적인 그 소원수리라고 해야 하나요? 그 해결해주는 해결사 역할도 하는 게 또 한 20, 30%, 나머지가 약간의 노동자로서 가져야 할 권리, 또 사회적인 역할, 노동조합이 해야 할 정치적인 역할, 이런 걸 이제 이 정도 비중인데, 점점 그 비중이 이제 그 저기 조합원 개별적인 좀 그 이해관계를 반영하는 형태가 좀 되는 것 같아요. 과거에 활동했던 사람이 지금 바라봤을 때, 또는 활동했던 사람, 활동하는 과정에서, 아니 내가 무슨 뭐 아까 말 단어가 좀 이상하지만 무슨 해결사야? 뭐 자판기야? 뭐 누르면 해줘야 돼? 그리고 이 내용이 도대체 그 내용이 맞긴 해? 노동조합이 가져야 할 사회적인 역할, 집단적 행위자로서 그 전국민령해서 해야 할 역할, 그리고 뭐 그거를 안 담아내는 정치적 역할, 이거에 대해서는 뭐 교육하고 학습시킬 여지가 상당히 적어요. 주기적으로 나오는 소식지에 꼭 노동 이슈나 사회적 현안에 대해서, 그리고 진보적인 관점, 노동자의 관점에서의 그 답은 이겁니다, 문제의식은 이겁니다라고 꾸준히 던지긴 하지만, 이제 그게 이제 그 분회총회 할 때 집중적으로 논의가 좀 안 되는 그런, 그 논의의 시간이 좀 줄어드는 그런 아쉬움이 계속 있어요. 근데 지금 2020년은 너무 어려운, 네, 너무 어려운 과제예요.
2022년은
지금 뭐 당장 이제 지금은 이제 정의당 당적을 갖고 있긴 하지만, 정의당이 그 과거의 진보정당과는 좀 다르게 그 당원의 활동 여력이나 그런 응집력, 이게 비교해서 상당히 떨어져요. 지역 활동의 비중이 떨어지고, 그다음에 저희 양천에는 그걸 좀 전업으로 활동할 만한 사람이 없는 가장 큰 어려움이 있어서 그 선거만 바라보면 지금 뭐 거의 암울한 상태. 근데 이제 반대로 지역은 그런 마을 활동, 마을 공동체 활동이라고 말하는 그 사회 이제 양천마을 활동하는 사람들이 그 모임을 꾸준히 해왔기 때문에 생기는 이제 그 문제의식이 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사회적 경제나 저기 뭐 혁신 교육 활동 이렇게 하면서 이제 문제의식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분들은 이제 민주당 행정부, 지방 행정부나 구의원, 시의원, 국회의원들이 안 하거나 못 하는구나라는 걸 좀 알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러면 안 하는 것 뻔히 아는데 또 투표하면 당선되는 걸 알지만 그래도 안 뽑고 싶지 않은데 어떻게 하면 되지? 라는 그 고민이 점점 그 많아지고 사람도 많아지고, 그래서 뭐 이제 그게 이제 2년마다 벌어지는, 특히 뭐 총선마다 벌어지는 상황에서 계속 그 요구받는 그런 상황인데, 그게 크게 보면 14년, 16년, 18년, 20년 가면서 좀 이렇게 저변은 더 넓어졌다고 볼까? 그러니까 민주당을 바라보지 않고 또는 뭐 안 되더라도 그래도 목소리 좀 내봐야 하는 거 아니야? 이런 있어서 그냥 농담으로는 40대 활동가, 50대 활동가끼리 이렇게 뭐 10명, 20명씩 미팅을 하면서 그 중에 진짜 분기탱장한 사람 있으면 한번 좀 만들어 보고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그런, 보면은 그게 좀 희망이지 않을까 싶은데요. 이제 여하튼 낮에 활동을 할 수 없는 가장 큰 제약이 있어서 그거를 그냥 좀 바라보고, 아 그래 맞아요, 그렇게 합시다 합시다라고 뒤에서 좀 군불을 대는 역할이지, 이렇게 뭐 이렇게 리딩하고 뭐 아이디어 내고 낸 대로 한번 실천도 해보고 하는 그런 큰 한계 가지고 있어서 아쉽긴 한데, 일단 제가 또 생업이 그게 아니다 보니까 그런 한계는 좀 있는 것 같아요. 여기도 이제 만드는 과정에 함께하는 사람들을 많이 알고 있고, 또 양천 지역에서 그 같이 활동했던 사람들 중에서도 그런 정도의 이제 취지에 공감하고, 새로운 조직 형태를 한번 꾸려보자라는 차원에서 회원 가입을 얘기했을 때 뭐 별로 큰 거부감 없이 할 수 있는 사람은 다 이제 많이 가입을 해요 있는 상태고, 한때는 노동정치 사람의 지역 지부 정도로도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좀 한 적이 있어요. 근데 아직 그건 그냥 서로 부담되니까 그냥 좀 깜빡깜빡 하는 그런 정도고, 조금 이제 바란다거나 그런 게 있으면 생업을 가지고 있으면서 가끔 휴가 내거나 저녁 또는 주말을 이용해서 그 이제 지역에서 활동하는 사람들끼리 약간씩 이건 나는 이걸 이렇게 한번 풀어봤어, 나는 이거는 저렇게 한번 풀어봤어, 이 사업은 이렇게 한번 해봤어 라는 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이나 시간이 한 1년에 한 번 정도라도 있으면 서로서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이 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저희가 양천 마을이라고 하지만 또 마을 내에 이제 섹터로 구분을 해보면 여성, 장애, 뭐 협동조합, 그러니까 생협, 그리고 저희는 또 독특하게 노동조합도 있어요. 노동분과라고 해서 여기에 양천구에 있는 노동조합의 그 구성원들이 다 모여서 노동분과를 만들어 있는데, 이제 이분들과 공동사업을 하자고 지금 서로 공동 캠페인이나 무슨 공동체 상영이나 그다음에 그 마을하고 같이 활동할 때 있을 때 부스를 해서 뭐 노조와 권리 캠페인 한다거나 이런 식의 간헐적인 활동을 하는데, 이제 노동조합한테 지역에 활동하는 거를 같이 해보자 라고 하는 그렇게 좀 이렇게 공감을 얻는 그 노하우나 또는 실제 한번 경험해봤던 사례나 이런 것도 한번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공간, 시간이 좀 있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있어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